이곳은 이천이십오 년 지혜학교 책으로 떠나는 마음 여행이 진행되고 있는 창원 용지 작은 마을 도서관입니다. 책으로 떠나는 마음 여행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후원하는 특별한 독서 프로그램으로 책 읽기의 즐거움을 발견하고 사회적 독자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한 권의 그림책은 한 개의 미술관과도 같습니다. 그림책은 아이들에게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큰 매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뭐 여러 가지 또 작품도 만드시고 하셨다 하시네요. 그리고 좋은 책을 읽고 뭐 그림책을 읽는다든지 여러 가지 영감을 얻으시는 분도 있고 걸어서 이렇게 명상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림책의 매력에 빠진 어른들이 그림책을 통해 인문학을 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책으로 떠나는 마음여행은 하브루타를 이용한 질문과 토론으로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사회적 독자로서의 성장을 돕습니다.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그 팀은 스스로 위로하는 방법이 있나요? 그래서 뭐 말을 하고 또 여러 가지 또 활동을
일상에서 부딪히는 백열 가지 주제에 대한 마음을 책을 매개로 독서를 통해 내면의 치유와 회복의 시간을 가집니다.
무척 재미있어요.
지하철 생쥐인 닙은 안정적이지만 매일 똑같은 지하철 아래에서의 따분한 나날을 보내던 중 아주 작은 깃털 하나가 터널 아래로 내려온 것을 보고 꿈을 찾아 늙은 생쥐들이 말해준 터널 끝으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터널 끝에 다다르는 험난한 길, 누구나 하나씩 지니고 사는 깃털을 꺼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리는 어느 날 죽음이 항상 곁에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처음엔 가까이 하고 싶지 않던 죽음과 점점 가까운 친구처럼 지내다가 마침내 죽음으로 간다는 철학적인 내용을 어린 친구들은 어떻게 이해할지 궁금하기도 했어요. 죽음을 주제로 하는 날은 유서 쓰기를 통해 죽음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보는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집중하는 것이 좋다는데 어떤 방법이 있나요?
서천석의 마음 읽는 시간을 읽고 주제에 맞는 그림책들을 모아 짝과 하브리타를 통해 질문과 답변을 만듭니다.
라고 만들어 주셨고 저희 팀원들끼리 얘기했습니다.
그것을 그룹과 함께 토론을 한 후 깊이 있는 독서 경험을 발표합니다.
기도를 하면서 긍정의 기분을 끌어올릴 수 있어요.
읽는 즐거움을 살려 아름다운 문장을 낭독하고 필사하며 문자인지 감수성을 향상시킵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비블리오 배틀을 실시하여 최고의 챔프북을 선정해서 흥미와 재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로써 세 시간씩 열두 회차, 여름 저녁을 지적 수다로 수놓은 지혜학교 수요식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울고 웃었던 책으로 떠나는 마음여행 하브루타 독서 토론 프로그램은 단순한 독서 활동이 아닙니다. 우리 공동체 속에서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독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입체적인 교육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